할렐루야. 푸뉴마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우수 전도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지키시고 평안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제가요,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믿음교구 십구 기 있거든요. 동생이 초등이고 제가 고등일 때 제가 동생한테 맛있는 것 좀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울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런가 봤더니 동생이 오는 길에 중딩들한테 삥을 뜯긴 겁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쏜살같이 달려나갔습니다. 제가 지금은 좀 살이 쪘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빠르고 날렵했거든요. 저 멀리 있는 수상한 애들이 보여가지고 추격을 한 끝에 마침내 그들을 잡았습니다. 잡고 나서 보니까 제 동생 삥을 뜯은 애들이 아니라 다른 애들, 삥을 뜯은 애들이었던 거예요. 저한테 얻어 걸린 거죠. 그래서 비록 진범은 잡지 못했지만 나름대로 정의 구현은 하고 돌아왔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시편 칠 편을 묵상하면서 이 일화가 떠올랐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대적들한테 공격을 당할 때 누가 정의 구현을 해줄 수 있을까? 우리 크리스찬들은 누구한테 호소할 수 있을까? 네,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바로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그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시편 칠 편의 상황이 그래요. 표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지금 다윗은 대적자들과 엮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베냐민 사람 구시가 누군지는 역사서에서 나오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다윗을 저주하고 대적했던 어떤 상황들 중에 하나가 아니겠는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법정이 있습니다. 법정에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다윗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시고 그 심판을 집행하시는 장면, 바로 이것이 시편 칠 편의 그림이라는 거예요. 다윗의 대적들은요, 이 절의 표현처럼요, 사자처럼 물어뜯을 기세입니다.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이 대적들은 모습은 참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횡령을 했다, 뭐 강도짓을 했다, 배임 혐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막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요, 사실이 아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형벌을 받겠다. 하나님 결백합니다. 억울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일 절부터 오 절의 내용인 것이죠. 그러면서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고 개입해 주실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야훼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시편을 읽다 보면요, 야훼여 일어나십시오, 이런 표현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싸워주십시오, 하나님이 개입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바로잡아 주십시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아무리 상황이 복잡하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요, 게임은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결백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두렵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대적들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견딜 수가 없어요. 시편 일 편의 내용이 떠오르시죠. 오히려 그들은 그들이 파놓은 함정과 올무에 그들 스스로가 걸리게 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십칠 절에서 찬양으로 이 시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가 야훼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야훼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호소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요, 우리가 대적들을 만날 때가 있잖아요. 정말 억울하게 곤경에 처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 제대로 따라 나아가고 있으니까 공격도 받는 건 아니겠습니까? 또한 다윗처럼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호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셔서 다윗처럼 하나님 깨십시오. 하나님 개입해 주십시오. 하나님 일어나 주십시오. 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적들한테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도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 우리 시편 칠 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바로 잡아주실 것이고 정의 구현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실 성경의 마지막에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요, 축제의 날이 됩니다. 왜? 하나님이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높여주실 거니까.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에게는 그날은 영원한 멸망의 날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담대하게 힘차게 믿음의 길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시편 칠 편에서 강력한 무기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밑에 자막이 아마 나올 것 같아요. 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이 방패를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시는 우리 프뉴마 패밀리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프뉴마.